제가 이번 생방송에서 부를 노래는 이수영 선배님의 I Believe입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이수영 데뷔 앨범의 타이틀곡으로 수록된 I Believe. 오케스트라의 웅장한 반주와 이수영 특유의 애절한 목소리가 어우러져 이수영을 발라드의 여왕자리로 이끈 명곡.
슈퍼스타 케이 쓰리는요, 꿈 같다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
뭔가 하나를 열심히 하게 만들어주신 것 같아가지고 너무 고마운 감정이 제일 커요.
그들만의 뭔가 보이지 않는 색깔들이 있어요. 세련되는 이미지는 아니지만 때묻지 않은 순수함이라든가 전체적인 이미지가
굉장히 아날로그적인데 굉장히 모던함을 갖고 있는 두 가지가 아주 묘하게 조화된 팀들인 것 같아요.
연주하실 때 그 모습 자체가 이제 음악에 흠뻑 빠져서 춤추는 프리스타일 댄서만큼 멋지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이번에 저희가 슈퍼스타케이에 참가하게 되면서 정말 수많은 분들이 도움을 많이 주셨는데요. 화려하게 세팅되고 조명을 받는 저희들의 모습 지금까지 많이 보여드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맨 처음에 했던 그 소박하고 심플한 저희 버스커 버스커의 모습 보여드리는 것도 되게 신선하고 보시는 분들도 그런 모습도 한번 보고 싶지 않을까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마지막 곡이니만큼 생각이 많아지더라고요. 어떻게 편곡을 해야 될지, 또 어떻게 무대를 짜야 될지 너무 복잡했는데 저희 버스커 버스커 본연의 모습을 보여드리는 게 가장 맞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I Believe이란 노래의 가사를 보면 굉장히 이게 슬픈 노래거든요. 슬픈 감정과 저희가 보여주고 싶은 감정을 둘 다 보여주는 게 굉장히 힘들었던 것 같아요.
자유분방한 모습이 매력적인 밴드 버스커버스커. 그들의 개성 넘치는 또 다른 무대 I Believe.
마치 거리 공연하듯이 소박하게 드럼과 기타, 보컬까지 심플하게 구성할 예정입니다. 저희는 친구나고 옆집 오빠, 동네 친구 같은 밴드잖아요. 그냥 편안한 마음으로 저희 노래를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Thank you all for, uh, for supporting. Busker Busker,
파이팅!
그대 그 약속을 기억하고 있을까요? I believe, I believe, I believe. 많이 변했을 내 모습을 알아볼까요? And I believe, I believe, I believe. 네가 떠나던 날 너의 빈 책상 위에 새겨져 있던 그 말을 나는 기억해요. 오늘이 지나면 그대가 약속한 그날인걸요. 오지 못할 거란 걸 알고 있어.
앞으로도 영원히 볼 수 없다는 것을 이제 이 세상에 너란 사람은 없는 거니 내가 잘못한 것이길 빌고 있어. 우리 약속한 이곳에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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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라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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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슬픈 그대 얼굴 이유를 물었을 때 애써 담담한 표정만 짓고 있었었죠. 연락하기로 해 웃으며 말하던 넌 어디 있니? 오지 못할 거란 걸 알고 있어. 앞으로도 영원히 볼 수 없다는 것을 때론 이 세상에 너란 사람은 없는 거니 내가 잘못한 것이길 빌고 있어. 우리 약속한 이곳에서 아, 어, 아, 아, I believe, 아, 오, yeah.
저 버스커 버스커에 대한 심사평 이승철 씨.
네, 어, 먼저 오늘은 그 버스커 버스커가 사운드 디렉팅을 아주 잘 받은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좀 정리가 좀 돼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연주 플레이도 그렇고 브래드도 그렇고 형태 씨도 그렇고 전반적으로 좀 어, 리듬도 좀 덜 빨라지고 좀 안정적으로 어, 자신감이 붙어서 그런 거겠죠. 그리고 연습량도 아마 더 많았을 것 같고요. 어, 전반적으로 괜찮았습니다. 사운드 정리도 잘 돼 있었는데 어, 기본적으로 그 키가 여자 키를 남자 키를 부르다 보니까 가뜩이나 범준 씨는 키가 낮거든요. 그러니까 그 좀 보컬이 뭔가 이렇게 어필이 된 느낌, 처지는 느낌, 약간 역시 좀 키가 낮은 단점, 본인의 뭐, 어, 느낌은 되게 잘 표현을 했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보컬, 노래하는 이 사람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뭔가 보여주려다가 보여줄 수 없는 약간 그런 한계점이 보였어요. 그래서 저는 약간 좀 어, 곡 선택이 조금 아쉽지 않았나라는 좀 개인적인 생각을 해봅니다. 아, 편곡의 느낌도 어, 가사의 느낌을 하고는 조금 동떨어진 느낌이었어요. 근데 리듬 자체는 좋았는데 곡을 살리는 정말 곡이 우선이 돼야 되는데 곡보다는 편곡이 앞선 그런 어, 음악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 제 점수는요?
자, 일 라운드 이승철 씨의 점수입니다.
팔십팔 점입니다. 자, 계속해서 윤미래 씨.
네, 아, 저는 그때도 얘기했지만 저는 버스커버스커의 에너지 제일 마음에 들고요. 어, 무대를 정말 즐기면서 노래하는 모습이 너무 보기 좋고, 어, 하지만 저는 아직까지 범준 씨의 실력, 어, 아직 다 못 보여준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오늘은 마지막이잖아요. 어, 파이널 찬스라고 생각하고 진짜 슈퍼스타 케이 쓰리 얼만큼 원하는지 어, 노래로 들려줬으면 좋겠어요. 저는 할 수 있다고 믿고요. 어, 네, 믿어요. 제 점수는요.
윤미래 씨의 점수입니다. 구십삼 점입니다. 마지막으로 윤종신 씨.
먼저 좋은 점을 얘기하라 그러면은 여러 라운드를 통해서 버스커 버스커는 이제 안정감이 생겼다는 거고요. 어, 나머지 단점은 여러 미션을 통하다 보니까 안정감이 생기면서 어디로 튈지 모르는 버스커 버스커의 음악이 일관성을 좀 가지면서 아, 이제 버스커 버스커는 이런 색깔의 음악을 하는 팀이라는 어떤 정체성이 좀 보여요. 근데 그게 바로 또 반대로 어, 아, 역시 요 정도인가 하는 느낌? 왜냐하면 역시 이 노래 같은 경우에도 뭔가 좀 아무래도 발라드이기 때문에 호소력을 좀 보여줘야 되는데 차분하게 가라앉은 톤으로 이 가사를 소화했다라는 것은 다양성으로 보기에도 조금 아쉬운 점이 있지 않았나. 버스커 버스커가 보여줬던 약간 폭발력들, 또 다른 식의 소화가 좀 뭐 하나 나오겠지 나오겠지 했는데 나오지 않아서 그냥 그 상태로 끝나가서 좀 아쉬웠던 점이 있었고요. 있었고요. 반대로 우리 브래드와 우리 형태군은 갈수록 안정돼가는 느낌? 특히 드럼과 베이스는 정말 안정되게 어, 노래를 잘 받쳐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 점수는요?
윤종신 씨의 점수입니다. 구십일 점입니다. 구십삼, 팔십팔, 구십일 점. 자, 그래도 구십 점대를 상회하는 그런 평균 점수가 나왔습니다.